와. 야. 자, 베일에 쌓인 청년 25살, 대대 28점, 4구 300점 치고 위트 있는 네, 이 경기까지 이기시면 진출입니다.
강원도 마미손입니다. 그렇습니다. 개막전과 동시에 첫 번째 진출자가 그렇게는 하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할 말 있으신가요? 더워요? 아, 빨리 끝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화이팅!
아, 핸디캡을 지금 쓰고 있는 거잖아.
그렇네. 그건 맞네.
잘하네.
가위바위보, 무, 빠, 빠.
오.
잘 치네요.
자, 1적구는 얇게 컨트롤, 2적구는 묵직하게 맞춰서 내려오는. 나이스.
대회를 오랜만이니까 나도 떨리네.
그치? 자, 야, 역시. 와우, 저기 빠져? 오. 나이스. 와. 야. 네, 말씀하세요.
모은다고요? 아, 예.
아.
아, 확실히 1경기하고 좀 긴장이 풀리셨나?
네?
혹시 약간 관종이신가요?
샤.
Good shot.
나이스.
상당히 캐릭터가 너무 귀엽네요.
나이스. 당구를 잘 치네, 근데.
당구 잘 쳐. 키스 깔끔하게 빼버리는구나.
기야?
No.
천재당이 나와서 대대러들이 많았잖아. 밀리지 않는 3쿠션 실력을 보여주고 있어, 계속.
그렇죠.
아우, 깨비.
간과한 게 있죠. 제가 대대 킬러잖아요. 쿨한 남씨가 몇 점이더라? 멍청 뒤돌. 까비. 중요?
와, 근데 잘 치긴 해요. 자, 이건 아까처럼 빠지네.
야, 진짜 정확하다. 야, 우리끼리 뭐 뒤돌살인마니 뒤돌 축구요민이 이런.
그러니까. 아, 나이스. 아니, 뭐 허공에 떠있는 뒤돌도 그냥 정확히 친다.
아, 이것도? 와, 선글라스 꼈는데? 진짜 잘한다.
빠른데요? 잘 친다.
아, 아하.
허허.
또 친구가 또 예의도 발라요.
그러게.
네. 시즌4 첫 빵빠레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 것인가? 어? 오, 좀 치십니다. 좋아요.
아, 모아보려고 했는데. 야야야.
깜짝. 아, 이것도?
아, 진짜 잘 친다. 이거 저한테는 어려운 공이거든요.
저도요.
조용히 외칩니다. 식사 끝.
덜덜.
끝! 식사. 이건 진짜.
그렇죠.
그렇지. 이거 확실히 좀 약하다.
네. 딱 속성관계 딱 10분 들으면 되거든요. 10분 클래스.
그렇지.
오늘 남으세요. 10분만 남으세요.
야야야. 11점 차이. 그렇지. 극복했나요?
오.
뒤에 살리자, 진영아.
야. 나이스. 오. 손가락 팔척 귀신의 맞사인 다르다. 자, 맹추격 중입니다.
아쉬움의 연속이구만.
빵빠레까지 남은 건 한 2개.
너무 좋다.
아, 까비, 까비. 그래도 많이 쫓아왔어요.
아니요, 부족합니다. 제 검이 전혀 아름답지 않았어요.
당신 외화 지존 뭐 이런 거예요?
와, 진짜 컸다 이거.
단 한 큐라도 아름다운 당구를 치고 싶었는데.
10개 남고.
이런 거 빠지는 그림이 없네. 자, 뜸들이고.
쉽지 않아요. 근데 공이 다 억각 막 이렇게 서 있어서. 야. 와. 야. 아, 나 이런 게 놀라워.
잘 치는데?
야. 이 자식. 하하하하. 잘 치네.
이 비도를 그냥 엄청 좋아한다.
바로 쳐. 그때.
자, 응?
아하. 자, 한 개 남겨놓고 천 넘겼습니다.
대회에서 기회가 왔네요.
마미손 씨 잘 치는데요?
저도 중간 가겠습니다.
어? 저 마미손 제가 불구덩이로 꼭 보내보겠습니다.
자, 길게. 와. 와! 와우! 와우! 위험해요, 지금.
빡세네.
나이스. 징글엔딩 가능한가요?
해봐야지. 와!
쉽지 않은데.
어려워 보입니다. 어?
진출했다. 와.
뭐야? 어떻게 친 거야? 지린다.
그 정도는 아닌데요?
뭐하냐. 천재당 시즌4 족된 것 같습니다. 그냥 줄줄이 사탕으로 다 올라갈 것 같아요.
길게. 명언 투척 하지 마. 아직.
나이스.
투척 준비.
자, 쫓아갑니다.
제가 포기한 적이 있었나요?
명언 자제 좀 해주시고요. 나이스. 식사 끝. 시그니처 나왔습니다.
마미손씨, 나 당신 좋아해. 근데 거기까지야.
식사 시작. 돛대. 진짜 큰일은 징그리가 하냐?
마미손이었다면 여기서 어떤 초이스를 했을까? 잘 봐.
네. 그리고 강원도 마미손은 최대 28점. 자, 새우는 초식을 보여주나요? 와, 새우는 초식을.
와.
또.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하늘은 언제나 나의 편!
그리고 떠버리 이거 놓치는 거 본 적이 없거든요.
그건 아닐 거야.
진행 방향 키스 있나요? 벌 벌.
와!
하지만 수비 성공.
아, 28점에게 수비라는 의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또 70이 마땅치 않아 보입니다.
18점의 의견 묵살하도록 하겠습니다.
벌? 오히려 길어서?
건드려.
와!
와.
아, 근데 나 이런 거 어렵던데. 아, 이렇게 올라가나요?
후구. 안 끝났습니다. 마미손, 당신 잘 쳐. 근데 이 시리즈 아직 안 끝났어요. 마미손, 당신 잘 쳐, 알아.
잠시만. 잠시만.
안 끝났다고.
이거 아직 몰라요?
안 끝났다고. 이 게임 이제 시작이라고.
오! 어?
이렇게, 야, 이렇게 길어지냐?
키스! 아니, 자신의 이 친구 물건이네, 물건.
잘하네. 씩씩하네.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죽여버렸습니다.
예, 뒤졌습니다. 와, 첫 번째 참가자부터 굉장히 좋은 경기력으로 또 진출을 했습니다.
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예. 지금 모든 시청자분들이 이제 얼굴 좀 보여줘 하실 수 있어요.
네네네.
근데 이 친구 말고 다른 지원자 제2의 마미손이 또 있거든요. 지원을, 예,
복면이, 네, 또 복면 컨셉이 한 명이 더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민심을 한번 살펴볼게요.
그분까지 만나본 뒤에
축하드리고 저희는 두 번째 복면 참가자 블랙 가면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댓글에서 많은 이야기가 있겠지만 내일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두 번째 참가자 블랙 마미손 모시겠습니다.
그럼 모셔보죠. 네.
춘천에서 온 30살 블랙 마미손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네, 좋습니다. 자,
예. 사실 대대 28점에 4구 300이면 굉장한 실력자예요.
그렇죠.
예? 아니,
3쿠션으로.
존나, 존나, 존나 잘 치는데요, 지금 씨?
그 정도는 아니에요. 뭐디야?
예? 와우.
쿵! 쿵!
아.
아, 뭐냐?
야, 이거 그거다.
뭐냐?
정치형이랑 할 때 했던 그 키스로 벗기고.
아, 근데 이게 키스가 1단 키스가 아니라 3단 키스야. 갸라도스 섞어야겠다. 갸라도스!